안녕하십니까. 아, GE코리아를 이끌고 있는 강성욱입니다. 이월 십일일 세계 여성과학인의 날을 맞아 이월 한 달간 여성과학기술인분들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계속된 그 전례 없는 그 팬데믹 상황과 함께 그 디지털 뉴딜 시대를 맞아서 지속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여성 과학기술인들의 사회적 성장과 발굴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이는 이미 조직 내에 그 Chief Diversity Officer라고 하는 그 포지션을 두고 포용성과 다양성을 기반으로 한 조직 문화를 조성하고 있으며 여성 인재 보유, 양성 역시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어, GE코리아는 아, WISET 한국여성과학기술인지원센터와 함께 지난해 이공계 여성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글로벌 멘토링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바 있습니다. 지이는 앞으로도 그 여성 과학기술인들이 국내에서 가진 역량을 최대한으로 발휘해서 지속적인 어, 지원과 관심을 어, 기울일 것입니다. 아, 끝으로 이렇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해주신 그 위젯의 안희연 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도 감사 인사 전합니다. 감사합니다.